안녕하세요. 전원사랑입니다. 벽돌로 지은 정남향의 예쁜 전원주택입니다. 여름에는 정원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전나무, 벚나무, 티테이블, 주차장으로 해서 현관으로 해가지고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정원입니다. 반송이 뺑 돌아가면서 심어 있고요. 벚나무. 자, 주차장 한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요. 그늘막, 여기는 이제 장미넝쿨 아치형으로 키우고 있고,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군데군데 반송이 텃밭이 적당해요. 여기는 지금 비닐 씌워놓은 곳, 마늘이나 양파 심었을 것 같아요. 군데군데 야시, 저 과일나무도 있고 사과나무, 배나무, 대추나무 보이네요. 뒤에는 이제 멋들어진 정자가 하나 있고요. 쭉 텃밭 주변에 과실수 심어져 있습니다. 네, 수전. 여기는 상수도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. 확인해 볼까요? 맞네요. 상수도. 여기는 보일러실. 현관 쪽으로 해서 내부 모습 담아 드릴게요. 아, 벽돌로 단열이 잘 되는 벽돌입니다. 앞에는 데크 정남향에 볕이 아주 잘 들고 있습니다. 거실 창호 요렇게 전나무가 뺑 돌아가면서 심어져 있어요.
우측에 신발 수납장이 있고요. 이십구 평의 건물입니다. 벽돌 구조로 지은 단열이 좋은 벽돌 구조 거실입니다. 거실 층고는 이 정도 되고요. 남향의 주택, 맞은편에 거실의 욕실 겸 화장실, 첫 번째 방 창이 들어가 있고, 좀 들어가 볼까요? 자, 두 번째 방 침대가 있어요. 원목 침대. 여기는 이제 안방의 욕실 겸 화장실. 불 켜볼까요? 네. 안방의 욕실 겸 화장실, 두 번째 방입니다. 거실 아트월 쪽 티비가 배치되어 있고 진열장 조그마한 거 있어요. 창호가 두 군데, 이쪽 큰 창호, 이쪽 남향입니다. 이쪽에 두, 두 개 있고 소파 자리에 있어요. 이쪽은 주방입니다. 주방 이 구짜리 전기 인덕션, 중간 그릇 수납장이 적당히 배치되어 있어요. 여기 식탁, 식탁 일부 잔짐을 놓고 세탁기도 있는 거 보니까 다용도실로도 쓰고 있나 봐요. 다용도실 문 닫아드리고, 여기는 이제 김치냉장고 배치돼 있어요. 냉장고 놓을 자리. 여기는 걸어가 보여요. 안전대를 잡고 가야 돼요. <laughs> 조금 가팔라요.
사진이 있어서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나무 난간이 있어서 자개장 조그마한 거 있고 다 살펴드렸습니다.